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처음 마크를 찍는 건데요. 내 딸기잼, 내 딸기껌 어디 갔어? 라는 제목으로 할 건데요. 시청자 여러분들이 저를 잘 모를 것 같아서 소개 먼저 하고 들어갈게요. 네, 저는 강서현이라는 유튜브 비제이고요. 어, 강서현이란 말은 음, 가명입니다. <laughs> 비제이 할 때 쓰려고 서현이라고 지은 거고요. 어, 뭐 다른 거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싫어요 버튼 누르지 마시고요. 악성 댓글은 신고합니다. <laughs> 네, 그럼 시작하도록 할게요. 내 딸기잼이 어디 있어? 어, 어디 갔어? 하우, 잘 잤다. 음, 내 딸기껌 좀 먹어볼까? 응? 딸기껌이 오렌지껌이야. 딸기껌 무조건 찾는다. 잠깐, 내 친구 에리가 내 딸기껌을 좋아하지. 에리는 집에 가봐야겠네. 뾰. 방송하실 거면 유튜브, 유튜브 닉네임 알려주셔야 제가 감상 가능합니다. 근데 제가 회원가입을 못해서요. 이게 방법인가 본데. 내 이름은 아미. 치트 금지, 매비자 금지, 평, 우린 평화주의. 평화주의자. <laughs> 네, 그럼 시작하도록 할게요. 음. 스토리에 집중해주세요. <laughs> 에리, 너희 집에 있으면 에리 혼낼 거야. 여기 있다. 어, 없잖아. 예리야 미안해. 예리야 미안해. 예리야. 어, 어떻게 어, 됐다, 됐다. 예리네 집에 들리고 가자. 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가야지. 하늘? Let's go go! 점프맵이 예상돼. <laughs> 모래, 자갈. 세이브하는 거. 근데 낮이라 자면 안 자지죠? <laughs> 저도 어느 정도 기본은 해놓고 간답니다. 아, 느려져. 왜 유독 이건, 이것만 양털이지? 해볼까요? 감사. 으아! 도약이 점프. 도약이잖아. 나 도약인데? 나 도약인데? 나 도약이잖아.
아, 안 해요, 안 해요. 힘들어, 힘들어. <laughs> 일단 스토리 탈출맵, 네. 대작이라 좀. <laughs> 안 할 건 아니고 좀 이따 할게요. 스토리 탈출맵, 꿈의 세계. 제작, 블루밍, 노가다 및 회로, 페이리어. 영상 제작. <laughs> 어, 영상 제작은 누가 하셨다지? <coughs> 네, 평화로움이고 시야 중간 밝기 최대. 네, 난이도 해놨고요. 평화로 밝기 최대, 시야 중간에 놔두래네요. 본 맵은 아이템 찾는 요소들이 잘 마, 많습니다. 잘 찾아보세요. 스토리는 전부 픽션임을 알려드립니다. 그 점 유의해주세요. 제작기간 십이월 십팔일에서 이월 이십일. 대작이네 진짜. 챕터 일. 꿈? 으, 여긴 꿈속인가? 역시 꿈속인 것 같은데 또 같은 꿈이네. 나는 항상 같은 꿈을 꾼, 꾼다. 그 이유는 모른다. 그리고 이 꿈에 들어오면 내 힘으로 깨어나지 못한다. 누군가 깨워줘야 이 꿈에서 벗어날 수 있다. 아, 또 이 꿈인가? 누가 날 깨워줘야 하는데. 누군가 깨워줄 동안 또 꿈속 탐험이나 해야지. 영원히 안 깨워줄 수도 있는데. 또 여기로 오게 되다니 매, 매번 올 때마다 기분이 이상해. 이곳은 항상 못 들어간다. 왜일까? 앞에 보이는 큰 문은 여전히 안 열리네. 방법을 찾아보자. 힌트, 회백토. 이 문을 열어야 될 것 같은데. 회백토가 뭔지를 모르겠는데 생방이라면 여러분들이 보실 수도 있는데 생방이 아니다 보니까 보지도 못하겠네요. 물어보지도 못하겠어요. 어떡해. 이건가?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를 모르겠어요. 회백토가 뭔지도 모르겠고. 이 중 하나가 뭔가 이상한가? 아, 모르겠어요. 어딨지롱. <laughs> 뭔지를 모르겠는데. 네, 이 점 유의해드리면서 말씀드리는 건데요. 어, 저는요, 음, 그걸, 어, 이거, 이거 아니에요? 우와! 내려주세요.
와, 떨어지면 안 돼. 여, 여긴 처음 보는 곳인데 결국 빠져나왔네. 뭔 소리야? 그나저나 너는 누구야? 나는 너의 꿈을 관리하는 꿈몽이라고 해. 반가 반가. 내 꿈을 관리한다고? 왜 관리하는 거야? 난 잠에서 빨리 깨어나고 싶다고. 깨어나고 싶다고. <laughs> 성격 급하네. 아까 누가 깨워줄 때까지 모험한다면 모험이나 해. 그리고 왜 꿈을 관리하냐고? 안 그러면 이상한 꿈만 꾸게 될걸? 이상한 꿈이 뭔데? 좀 구체적으로 말해봐. 사람들이 잠만 자면 다양한 꿈이 생성되지. 그중엔 너와 관련 없는 꿈들이 생성되기도 해. 난 그런 꿈을, 꿈들을 구분하는 역할을 해. 만약 너와 관련 없는 꿈을 제거하지 못하면 사람들이 잠들어 있을 때나 또 깨어났을 때 두 상황 모두 이상 증세가 생겨. 이상 증세? 그게 뭔데? 숨이 막힌다거나 몸이 안 움직이다거나 발작 또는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든지 그런 걸 가위에 눌렸다고 하지. 그래서 너가 꿈에서 못 깨어난 이유가 가위에 눌려서 그럴 거야. 결국 너가 관리를 안 해서 그런 거였네? 음, 그러면 내 꿈은 왜 계속 똑같은 꿈이야? 왜 반복되는 꿈이지? 일단 기다려봐. 너 꿈이 왜 반복되는지 알아볼게. 아니, 나 말 안 끝났는데? 이제 어떡하지? 일단 앞에 보이는 성으로 들어가자. 오, 퀄리티 보소. <laughs> 멀리서 볼 땐 몰랐는데 성문을 열 수 있는 열쇠를 찾아보자. 열쇠? 어딨지? 있을 것 같아. 함정보다는 그런 걸 신경 쓸 것 같아. 제발 알려달란 말이야. <laughs> 자세히 보니까 예, 좀 엄청 맵을 신경 쓴 것 같더라고요. <laughs> 안녕 다가. 날개를 섰네요. 어디에 열쇠가 있는지도 모르고. 이건 뭐야? 양이야. 양 때문에 희망이 부풀어 있었어. 뭐야 저기 이상한 문 같은 게 있는데?
Easter egg. 속박된 꿈. 열쇠를 못 찾아서 결국 이 꿈에서 <laughs> 못 벗어났다. 난 진짜 꿈속일까? 아, 진짜 너무 어려운데. 꼭대기 가면 있을라나? <laughs> 상관 없는데. 어디 뭐 특별한 데도 없고 너무 어려워. 어, 어떡해요? <laughs> 하지요? 도와주세요. 근데 도와줄 사람도 없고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열쇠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고. 대작이라 그래서 너무 기대했는데 열쇠가 어디 있는지를 몰라서 플레이를 잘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음, 오늘요? 음, 이만 이 부로 끝내도록 할게요. 이 부로 다시 되돌아보겠습니다. 마크 영상 말고 다른 게 찍어야 할 게 꽤나 많아요. 실바니아 좋아하는 여성분들 기대하시라고요. <laughs> 취향 저격한 <laughs> 취향 저격 실바니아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많이 많이 시청해주세요. 그때까지. <laughs> 안녕. 그러면.